예, 고맙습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어제 제일 잘 많이 잡으신 분인데 6마리.
예.
오.
그리고 그 며칠 전에는 13마리.
엄청 터졌더라고요.
예.
이제 내만 갑오징어가 붙었죠. 돌산 군내항에 위치한 레더헌터 히어로 타고 내만 갑오징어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포인트 도착했고요. 이 군내항 같은 경우는 이 포인트가 가까워서 좋아요. 차로 많이 들어온 만큼 포인트 이동은 작다. 뭐 장단점이 될 수 있겠지만 차로 조금 더 들어가서 배로 조금 더 이동하고 오랫동안 낚시하는 게 좋아서 좀 찾게 되는 것 같아요. 한 2, 3일 전에는 뭐 장원이 13마리까지 나왔다 그러고, 또 어제는 장원이 6마리 했다고 해요. 산란갑이는 실력도 실력이지만 사실 갑오징어가 내 발밑에 좀 있어야 낚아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좀 정신건강에 해로울 수도 있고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사용할 로드는요, 나인틴훅스 알파 C1에요. 갑오징어 전용 로드 들고 왔습니다. 릴은 7점대 릴 연결했고요. 라인은 0.85입니다. 오늘 가지줄 한 15cm 정도, 10cm 정도 이렇게 줬습니다. 12호 봉돌에 아침에 저는 내추럴 컬러로 나인틴훅스 이 전갱이 내추럴 컬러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let's go. 야, 오늘 물이 좀 와, 첫수 나왔대요. 오, 나이스. 첫수 나왔나 보다. 오, 오케이, 오케이. 와, 나이스. 자, 나옵니다, 나옵니다. 나온다, 나온다. 오, 한 마리 더 나왔어. 오, 선미, 선미. 이번에 제가 방수 가방을 만들었는데 방수 가방을 엄청 많이 사주셨어요. 색상을 파란색, 그레이색 두 가지 했는데 제가 주황색이랑 흰색도 만들었어요. 기존에 있는 파란색, 베이지색은 아직 재고가 조금 남아 있어요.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진주거노 저 네이버에 진주거노 검색하시면 방수 가방 바로 나옵니다. 그래서 하나씩 해놓으시면 이 선상 낚시할 때 참 좋습니다. 택배비는 무료입니다. 제가 쏘겠습니다. 저는 낚시인들을 위해서 제가 또 실제로 낚시를 또 하는 사람이고 하다 보니까 이 선상에서 이 방수 가방이 꼭 필요하겠더라고요. 또 우리가 낚시할 때 비가 또 많이 오고 이러니까 우리가 짐도 이렇게 챙겨가고 하면은 가방 같은 데 챙겨 오잖아요. 그럼 또 선실, 비 오면 선실 안에다 가방을 다 냅두게 되더라고요. 제 가방은 선실에 안 들어가도 돼요. 밖에 냅둬도 돼. 왔다? 오, 뒤에 한 마리 나. 오, 더블, 더블! 영호 사장님 더블! 오, 나이스. 와, 뭐야. 여기. 와, 퍼프. 야, 여성분님이야. 두 마리째. 왔다. 그렇지. 어? 아, 뭐야. 빠졌다. 삼봉에 나오네, 삼봉에. 야, 이제 삼봉이 대생거야.
자, 진짜 이제 좀 진지하게 가보겠습니다.
가자. 자, 친구들 갑니다.
아, 진주거노 히트.
자, 한 마리 왔습니다.
아, 누가 히트했어요?
저기 뜰차 하십시오. 전 드롭봉 하겠습니다. 아, 크다. 아, 감사합니다.
근데.
자, 네, 아지 한 마리 했습니다. 제가 오늘 잡은 거를 바로 보내드릴게요. 내리자마자 제가 우체국 가서, 자, 한 마리 더 왔습니다.
히트!
진주거노 히트.
자, 요거 잡은 거 오늘 제가 실시간으로 다 보내드릴게요.
오, 진주의 거상건호.
아, 감사합니다.
어우, 갑오징어의 거상.
얘는 사이즈가 조금 큰 것 같습니다. 오우, 사이즈 좋다.
자, 이수째. 자, 어디.
네, 됐습니다.
뒤에 히트!
오,
자, 한 마리 됐습니다. 나이스.
히트!
자, 앞에 나왔고요. 집중. 이럴 때 집중.
오, 최현석 만세!
전부 어장줄이네, 어장줄.
어장줄 있어도 합니다.
이게 어장줄이 있어야 잡힙니다, 진짜.
그렇지.
솔직하게 말씀드리면.
제가 한다 그랬죠. 어장줄 있어도 한다고. 위험한 곳에 이 줄타기하고 놀거든, 얘들이. 오, 나이스. 고추장. 자, 한 마리. 잠깐만요. 한 마리 올리고요. 자, 한 마리 더 왔습니다. 자, 뜰채 여기다 한번 해주십시오.
오, 건호님도 히트.
예, 예.
자, 넣으세요. 자. 더블 히트, 더블 히트.
자, 방금은 확실할 수밖에 없어요. 그냥 방금 입질은 그냥 세 번 쪽쪽쪽 했어요. 세 번. 고기가 또 있는데 선장님 좋은 포인트를.
오케이. 오, 사이즈 좋고.
역시 노블 스토리가 짱이야.
아, 이쪽으로. 오!
와, 사이즈. <laughs> 와. 와, 씨.
왔다!
그래.
자, 또 집중. 이렇게 나올 때 집중해야 돼.
왔다, 잡았다!
나올 때.
왔다, 히트!
아니.
아, 씨, 안 돼! 안 돼! 아,
자, 건호님 히트.
와, 줄들하고 엮였나?
그럴 수도 있어.
고기는 있는 것 같은데?
자, 슬슬. 있어.
예, 예.
아니네, 만발이네, 이런, 씨. 올리세요. 이것도 만마리 같아.
자, 만발이 다시 물속으로.
나도
다 만마리.
선크림 한번 바를게요. 아, 선크림 어디 제품인가요? 네, 선크림 요거. 요거 쓰고 있습니다. 우리 박세리 선생님께서 선전하는, 요거. 오, nice, nice, nice. 바로 옆에 왔어요. 사이즈 좋고.
와, 또 왔다. 야, 나이스. 야, 여기 여성분 지금 육수 중입니다. 육수.
오, 사이즈.
와, 사이즈 큰가 봐. 이야, 육수째 지금 여성분. 레드헌터는 전문 갑오징어 배가 맞습니다. 선장님이 또 큰 선장님, 작은 선장님 이렇게 있으신데 뭐 두 분 다 낚시도 잘 하시고 또 아시는 것도 되게 많고 포인트에 대한 이해도 너무 깊고 저도 뭐 많은 배를 타봤지만 뭐 제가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뭐 타신다 그래도 뭐 후회 뭐 하진 않으실 것 같습니다. 한번 타보십시오. 레드헌터. 자, 앞에 또 왔고요. 오후. 야, 전갱이다, 전갱이. 오케이. 아, 나이스.
아쉽지만 종료할게요. 다들 고생 많으셨고 오늘 유튜버 진주거노님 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다음에 또 좋은 물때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.
다음에 좋은 물때 때 또 올게요. 자, 보세요. 이거 지금 개인 기록입니다. 주작이 없습니다. 예, 한 마리 잡으신 분들 있고, 두 마리 잡으신 분도 있고, 5마리, 4마리, 3마리, 6마리, 8마리, 9마리.
해주세요. 죄송해요. 자, 고기들 찾아가세요.
잘 나와요, 잘 나와. 그냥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. 아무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